재외동포교육진흥재단에서 한국어 교육자 국제학술대회에 참가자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한국어 교육자 국제학술대회는 교육과학기술부와 국립국제교육원이 주최하고 재외동포교육진흥재단에서 주관하는 행사로 올해 칠월 삼십일부터 팔월 사일까지 오박 육일 일정으로 동국대학교 경주 캠퍼스에서 열립니다. 올해로 열 번째를 맞는 국제학술대회는 해외에서 재외동포를 대상으로 한국어를 가르치는 한국어 교사의 자질과 전문성을 높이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매년 열리는 대회로 전 세계 한국어 교육자 삼백여 명이 참여합니다.
모든 문화의 근원은 바로 저는 언어라고 생각을 우리 대한민국의 언어인 한국어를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꾸준히 기반을 닦아왔고 또 그것을 확장을 해왔기 때문에 이러한 문화가 가능했다.
참가 대상은 국공사립학교 한국어 교사와 한국교육원 소속 교사, 성인 및 입양아 대상 한국어 교사 등이며 주말 한글학교 교사는 대상에서 제외되지만 성인 및 입양아반을 독립 운영하고 있는 한글학교 교사는 포함됩니다. 참가자에게는 왕복 항공료 오십 퍼센트를 지원해주며 행사 기간 중에 체재비 전액을 지원해줍니다. 참가 신청은 이메일이나 팩스로 가능하며 참가 희망자는 공관장 추천서를 받아 참가 신청서와 자기소개서를 함께 제출하면 됩니다. 신청 마감은 오월 십팔일 금요일까지입니다. 참가자의 확정 명단은 오월 이십오일 재단 홈페이지를 통해 발표될 예정입니다.